유럽에서 진짜 한국 라면만 살아남았다고 하는데요. 덴마크 식품안전검사관이 밝힌 놀라운 진실과 아무리 매워도 판매량 사십 퍼센트 증가한 놀라운 이유 무엇일까요? 이것이 진정한 한국 음식의 저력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수석식품안전검사관으로 일하고 있는 리안더 토르센입니다. 차가운 화요일 아침 컴퓨터 화면에서 검사 결과를 봤을 때였어요. 덴마크에서 모든 사람들이 사고 있던 한국 매운 라면에 캡사이신이 위험할 정도로 많이 들어있었거든요. 캡사이신이 바로 음식을 입에서 타게 만드는 성분이에요. 사실 저에게는 매운 음식에 대한 끔찍한 기억이 있어요. 대학생일 때 늦은 밤 파티에서 엄청 매운 한국 라면을 먹었는데 결국 제 인생에서 가장 심한 복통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됐거든요. 그날 밤 이후로 줄곧 한국 매운 음식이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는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해왔어요. 저는 조수에게 화면을 가리키며 이것은 끔찍하다고 말했어요. 이런 한국 라면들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으니 당장 금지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덴마크의 모든 매장에서 한국 매운 라면을 전부 철거하겠다고 말했어요. 한국인과 일본인들은 매운 음식을 먹으며 자라서 견딜 수 있지만 덴마크 사람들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라면들이 저희를 매우 아프게 만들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그녀는 그 라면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고 충격받고 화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저희 중 아무도 아직 몰랐지만 모든 일이 겉보기와는 다르다는 것을 곧 발견하게 될 예정이었어요. 기자들은 인터뷰를 원했고 상사는 회의를 요구했어요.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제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 한국 라면 문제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큰 착각이었어요. 며칠 후 제 조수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사무실로 급하게 들어왔어요. 라면 회사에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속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녀는 저희 로비에 서류와 문서들이 가득 든 상자들을 가지고 서서 저와 만나달라고 요청하고 있었어요. 저는 바쁘다고 전해달라고 빠르게 말했어요. 아직 그녀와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았거든요. 어느 날 오후 그가 저에게 직접 전화를 했어요. 리안더, 당신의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게 확실하냐고 물어봤어요. 그의 목소리는 화난 게 아니라 걱정스러워 들렸어요. 저는 저희 검사는 괜찮다고 날카롭게 대답했어요. 저희가 뭘 하고 있는지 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의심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그때 도쿄의 하라다 나오코 교수가 저희 검사가 왜 틀렸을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논문을 발표했어요. 매운 음식을 단독으로 검사하는 것은 불이 없는데 화재 경보기가 얼마나 큰 소리를 내는지 검사하는 것과 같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가짜 라면이 진짜 라면과 섞여 있다는 기사를 계속 썼어요. 그녀의 보도를 읽을 때마다 더욱 혼란스럽고 걱정됐어요. 파리의 앙투안 르클레르라는 셰프가 티비에서 한국 음식을 옹호하기 시작했어요. 더 나쁜 것은 캐나다의 데이터 전문가 에밀리 카터 박사가 저희 검사 결과를 살펴보고 문제점들을 찾아낸 거였어요. 저희가 적절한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저희 검사가 편향적일 수 있다고 했거든요. 이 모든 전문가들이 함께 협력하기 시작했고 자체 검사를 계획했어요. 김 박사는 그들 모두를 서울로 초대해서 자신의 공장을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티비 인터뷰에서 저는 제 자신을 변호하려고 했어요. 덴마크 국민들을 보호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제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았어요. 이런 외국 전문가들은 덴마크인들의 위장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했어요. 저희는 아시아 사람들과 다르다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제 동료들조차도 저를 의심하기 시작하는 것 같았어요. 회의 중에 그들의 표정에서 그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그들도 가짜 라면에 대해 들었던 거예요. 캐나다에서 온 에밀리 카터 박사였는데 목소리가 흥분되어 있었어요. 리안더, 이제 제대로 해보겠다고 말했어요. 이 라면에 대한 진실을 마침내 보여줄 특별한 실험을 설계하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전화기를 쥔 제 손에서 땀이 났어요. 한편으로는 진실을 알고 싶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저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무서웠거든요. 동시에 네 개 다른 나라에서 라면을 검사할 것이라고 에밀리가 설명했어요. 한국, 독일, 일본 그리고 덴마크에서요. 검사를 하는 과학자들이 마지막 순간까지 어떤 라면을 검사하는지 모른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어요. 그래야 개인적인 감정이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없다고 말했어요. 만약 결과가 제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한다면 어떻게 하나요? 네 나라의 과학자들이 모두 동일한 라면 패키지를 받았지만 어떤 것이 진짜 한국 라면이고 어떤 것이 가짜이며 어떤 것이 다른 브랜드인지 아무도 몰랐어요. 기다리는 시간이 고문과 같았어요. 그때 김소라 박사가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는 일을 했어요. 서울에 있는 자신의 공장을 국제 검사관들과 기자들 그리고 과학자들에게 공개한 거예요. 전 세계를 초대해서 자신의 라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정확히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코펜하겐에 있는 제 사무실에서 생중계 영상을 봤는데 제가 본 것이 걱정으로 속을 메스껍게 만들었어요. 현대적인 기계들이 조용히 돌아가는 동안 깨끗한 흰색 유니폼을 입은 작업자들이 재료를 조심스럽게 계량하고 있었어요. 저희는 산업용 화학물질이 아닌 천연 한국 고추를 사용한다고 설명했어요. 모든 것을 정확한 온도에서 정확한 시간 동안 요리한다고 말했어요. 모든 제품이 공장을 떠나기 전에 검사를 받는다고 했어요. 파리에서 온 앙투안 셰프도 그곳에 있었는데 그의 얼굴에서 놀라는 표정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하지만 그때 모든 것을 바꾸는 일이 일어났어요. 죄책감을 느끼고 있던 중국 남성 웨이첸이 수사관들을 코펜하겐 외곽의 한 창고로 안내한 거예요. 저는 그 창고를 알고 있었어요. 수입된 라면 중 일부가 덴마크 매장들에 유통되기 전에 보관되던 곳이었거든요. 뉴스 보도에서 경찰관들과 식품검사관들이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들이 발견한 것이 제 피를 차갑게 만들었어요. 산업용 캡사이신 통들이 더러운 구석에 놓여 있었어요. 포장 장비는 녹슬고 때가 끼어 있었어요. 최악인 것은 수사관들이 가짜 라면이 진짜 라면과 섞여서 덴마크를 포함한 유럽 전역에 판매되었다는 기록을 발견한 거였어요. 이런 가짜 라면들은 정말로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는 보호장갑을 끼고 포장지를 들어올리며 이것들에는 절대 음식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화학물질이 들어있다고 설명했어요. 마침내 전화가 왔어요. 리안더라고 에밀리가 신중하고 전문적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결과가 나왔다고 했어요. 한국, 독일, 일본 그리고 덴마크에서요. 모든 검사가 같은 결과를 보여줬다고 했어요. 그럼 가짜 라면은 어땠냐고 물어봤어요. 정확히 제가 원래 검사에서 얻었던 수치와 같은 종류라고 설명했어요. 의자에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책상을 붙잡았어요. 당신이 알아야 할 게 하나 더 있다고 말했어요. 몇 주 전에 당신 팀이 검사한 라면들의 시리얼 번호와 배치 코드를 확인해 봤는데 대부분이 진짜 한국 라면이 아니라 가짜였다고 했어요. 이 모든 시간, 이 모든 논란, 이 모든 국제적 관심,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틀렸던 거예요. 하지만 에밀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일본의 나오코 박사가 당신이 관심 있어 할 추가 발견 사항이 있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먹을 때 몸이 실제로 매운 음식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연구했다고 했어요. 나오코 박사가 전화를 받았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친절했고 비판적이지 않았어요. 리안더, 매운 라면을 원래 먹어야 하는 방식으로 먹을 때를 말해봤어요. 국물, 채소 그리고 아마도 우유나 치즈와 함께 먹으면 몸이 매운맛을 훨씬 잘 처리한다고 설명했어요. 당신이 사용한 검사 방법은 전체 자동차가 도로에서 어떻게 운전되는지 보는 대신 엔진만 보고 자동차를 검사하는 것과 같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 라면을 늦은 밤에 그냥 건조한 상태로 매운맛의 균형을 맞춰줄 아무것도 없이 먹었었거든요. 그렇게 아팠던 것도 당연했어요. 인간의 몸은 놀랍다고 나오코 박사가 계속 말했어요. 창문 밖 코펜하겐의 하늘은 회색빛이고 차가웠는데 제 마음속과 정확히 같았어요. 몇 시간 안에 올리비아 그랜트가 큰 기사를 발표했어요. 헤드라인이 전 세계 신문에 나타났어요. 가짜 라면과 구식 검사 방법에 근거한 덴마크 식품 금지령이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녀는 이렇게 썼어요. 국제조사를 통해 덴마크 식품 금지령이 산업용 화학물질로 만든 위조라면 검사에 근거했다는 것이 밝혀졌다고 했어요. 진짜 한국 라면은 항상 안전했다고 말했어요. 이 사건은 식품 안전에서 현대적인 검사 방법과 국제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썼어요. 저는 그녀의 기사를 세 번이나 모든 단어를 다 읽었어요. 읽을 때마다 제가 한 일에 대해 더 기분이 나빠졌어요. 전화들이 즉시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상사가 저를 보자고 했어요. 덴마크 보건부 장관이 보고서를 원했어요. 기자들은 인터뷰를 원했어요. 하지만 가장 나쁜 부분은 직업적인 당혹감이 아니었어요. 가장 나쁜 부분은 제 실수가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혔는지 깨닫는 것이었어요. 주문들이 취소되었어요. 직원들이 해고되었어요. 김소라 박사는 아마도 몇 주 동안 자신의 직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걱정하며 보냈을 거예요. 덴마크 전역의 한국 식당들이 음식을 버리도록 강요받았어요. 식당 주인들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새로운 삶을 구축하려는 이민자들이었는데 감당할 수 없는 돈을 잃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여전히 어두운 사무실에 앉아 있었는데 전화가 울렸어요. 거의 받지 않을 뻔했지만 국제 번호인 것을 알아봤어요. 서울에서 김소라 박사가 전화를 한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토르센 씨라고 그녀가 말했어요. 목소리가 피곤해 보였지만 화나지는 않았어요. 김 박사님, 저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모든 것을 망쳤어요. 잠깐 멈춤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녀가 저를 놀라게 하는 말을 했어요. 누구나 실수를 한다고 말했어요. 전문가라도요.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들도요. 하지만 저는 너무 많은 피해를 입혔어요. 당신 회사, 당신 직원들, 모든 그 식당들. 내 피해가 있었다고 그녀가 조용히 말했어요. 어떻게 제가 이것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저희 공장을 직접 보러 오라고 초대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아마도 아마도 대학교 때 드신 방식이 아니라 제대로 만든 진짜 한국 음식을 드셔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어요. 한국으로 날아가서 김 박사와 그녀의 직원들을 직접 마주한다는 생각이 무서웠어요. 하지만 그녀가 옳다는 것을 알았어요. 한국 음식은 대학교 파티에서 혼자 먹을 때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전화를 끊은 후 코펜하겐의 밤을 바라봤어요. 도시의 불빛들이 아래에서 반짝이고 있었고 저 어딘가에서 한국 식당 주인들이 아마도 덴마크 식품검사관들을 다시 믿을 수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을 거예요. 그 신뢰를 다시 구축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았어요. 하지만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아마도 정말 아마도 앞으로 나아갈 길이 있다고 느꼈어요. 진짜 한국 라면은 안전했어요. 그리고 저는 제 자신의 두려움과 편견이 저를 제 경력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를 저지르게 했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지만 오늘 밤 저는 그냥 사무실에 앉아서 덴마크의 제 작은 구석 너머 세상에 대해 배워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모든 혼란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저는 실제로 제대로 만든 한국 음식을 먹어보는 것이 기대됐어요. 만약 그들이 저에게 화를 낸다면 어떻게 하나요? 만약 저를 용서하기를 거부한다면요? 만약 제가 상황을 더 악화시킨다면요? 공항 터미널을 걸어가면서 모든 것이 코펜하겐과 너무 달라 보였어요. 표지판들은 제가 읽을 수 없는 한국 문자로 되어 있었어요. 주변에서 들리는 언어의 소리들은 완전히 낯설었어요. 그때 그녀를 봤어요. 김소라 박사가 출구 근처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제 이름이 적힌 작은 팻말을 들고 서 있었어요. 그것이 제가 한 일에 대해 더욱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었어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제가 당신의 친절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안다고 했어요. 서울을 드라이브하는 것은 놀라웠어요. 도시는 거대하고 현대적이었고 높은 건물들이 하늘까지 뻗어 올라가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모든 것이 얼마나 깨끗해 보이는지였어요. 이번이 아시아 첫 방문이냐고 김 박사가 운전하면서 물어봤어요. 네라고 저는 인정했어요. 저는 항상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는 곳으로 여행하는 것을 불안해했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신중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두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해를 통해서라고 했어요. 첫 번째 목적지는 한빛 식품 공장이었어요. 김 박사가 저에게 흰 가운과 머리망을 건네주었는데 덴마크 식품 검사 시설에서 사용하는 것과 똑같았어요. 저희가 실제로 라면을 어떻게 만드는지 볼 준비가 되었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그녀를 따라 깨끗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돌아다녔는데 정말로 입이 떡 벌어졌어요. 작업자들은 스테이션에서 스테이션으로 조심스럽게 이동하며 과학적 정밀도로 온도를 확인하고 재료를 계량했어요. 한국 식품 회사들이 안전에 대해 덜 주의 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당신들의 기준이 실제로는 제가 방문한 많은 유럽 회사들보다 높다고 했어요. 그녀는 저를 흰 가운을 입은 기술자들이 현미경으로 재료를 검사하고 있는 실험실로 안내했어요. 저희는 고춧가루의 농약을 검사하고 미래오염 물질을 검사하며 완성된 라면의 수십 가지 다른 안전 요소들을 검사한다고 설명했어요. 한 기술자가 고춧가루 한 배치에서 캡사이신 수준을 조심스럽게 측정하는 것을 봤어요. 장비가 덴마크에서 가지고 있던 것보다 더 발전되어 있었어요. 이런 안전 검사를 얼마나 오래 해오고 계시냐고 물어봤어요. 유럽 규정이 요구하기 훨씬 전부터요. 그날 저녁 앙투안 셰프가 서울에 있는 자신의 식당에서 날아와서 저를 위한 특별한 저녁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저는 무서웠어요. 만약 제가 또 아프면 어떻게 하냐고 테이블에 앉으면서 김 박사에게 물어봤어요. 저를 믿으라고 그녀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앙투안 셰프가 한국 요리 뒤에 있는 과학을 보여줄 것이라고 했어요. 앙투안 셰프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 한 그릇을 들고 저희 테이블로 다가왔어요. 하지만 그냥 제 앞에 놓는 대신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을 보라고 말하며 매운 라면 국물에 소량의 우유를 넣었어요. 우유의 단백질이 캡사이신과 결합해서 타는 느낌을 줄인다고 설명했어요. 한국 요리사들이 수백 년 동안 이것을 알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러고 나서 특정 기름과 전분을 넣는 것도 매운 음식을 더 편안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한국 요리는 음식을 가능한 한 맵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고 설명했어요. 완벽한 맛의 균형을 찾는 것이라고 했어요. 국물은 진한 빨간색이었지만 냄새가 놀라웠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거칠거나 무섭지 않았어요. 작은 한 입을 먹어보라고 앙투안 셰프가 격려했어요. 하지만 국물과 함께 채소와 라면도 꼭 같이 먹으라고 했어요. 젓가락을 들어 올릴 때 제 손이 떨렸어요. 테이블에 있는 모든 사람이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작고 조심스러운 한 입을 먹었어요. 맛이 제 혀에 닿았고 대학교 때 기억하는 그 타는 듯한 고통을 기다렸어요. 대신 복합적이고 흥미로운 무언가를 맛봤어요. 열기가 있긴 했지만 단맛, 짠맛 그리고 제가 구별할 수 없는 다른 맛들도 있었어요. 대학교 때 먹었던 것과 완전히 다르다고 했어요. 대학교 때 드신 것은 아마도 가짜 라면이거나 진짜 라면을 잘못 준비한 것일 거라고 말했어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실제로 매운 음식을 즐기고 있었어요. 그것은 앙투안 셰프가 말했어요. 당신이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다음 날 김 박사가 저를 전통 한국 시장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은 재료를 사러 온 가족들로 북적거렸어요. 아이들이 가판대 사이를 뛰어다니는 동안 부모들은 채소와 향신료를 조심스럽게 선택했어요. 저를 놀라게 한 것은 어린아이들과 함께 온 한국 가족을 보는 것이었어요. 부모들이 다양한 매운 음식을 사고 있었지만 아이들에게 무엇을 주는지에 대해 매우 조심스러워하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한국 아이들이 정말로 매운 음식을 먹나요? 다섯 살 딸과 함께 쇼핑하고 있던 한 어머니에게 물어봤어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김 박사에게 한국어로 말했고 김 박사가 저에게 번역해줬어요. 그들은 아이들에게 그냥 매운 음식을 던져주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매우 순한 맛부터 시작해서 몇 년에 걸쳐 천천히 내성을 기른다고 했어요. 그 어머니가 딸에게 약간 매운 떡의 작은 맛을 주는 것을 봤어요. 어린 소녀는 불편함에 기색 없이 행복하게 먹었어요. 그럼 한국 사람들이 그냥 자연적으로 매운 음식을 더 잘 견디는 건 아니냐고 물어봤어요. 아니요라고 김 박사가 설명했어요. 저희 문화가 매운 음식을 안전하고 즐겁게 먹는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말했어요. 그날 오후 나오코 박사가 일본에서 도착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매운 음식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자신의 연구를 보여주는 차트와 그래프를 가져왔어요. 유전학이 역할을 한다고 김 박사의 사무실에 앉아서 설명했어요. 매운 음식을 먹는 사람들의 뇌스캔을 보여줬어요. 누군가가 정기적으로 그리고 적절히 준비된 매운 음식을 먹을 때 그들의 뇌는 실제로 엔돌핀을 분비한다고 했어요. 기분을 좋게 만드는 화학물질이요. 하지만 누군가가 너무 빠르게 너무 많은 매운맛을 먹거나 부적절하게 준비된 매운 음식을 먹으면 뇌가 고통 반응을 유발한다고 설명했어요. 그럼 제 대학교 경험은 아마도 당신의 뇌가 잘못 준비된 매운 음식의 과부하에 반응한 것일 거라고 나오코 박사가 마저 말했어요. 상한 생선을 먹고 모든 덴마크 음식을 판단하는 것과 같을 거라고 했어요. 저는 저녁을 나오코 박사의 연구를 읽으며 보냈어요. 한편 김 박사가 유럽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에 대해 말해줬어요. 마르쿠스 박사가 이유 관리들과 함께 매운 음식을 검사하는 새롭고 더 나은 기준을 만들기 위해 일하고 있다고 했어요. 순수한 캡사이신만 검사하는 대신 새로운 검사들은 정상적으로 먹었을 때 음식이 실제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측정할 것이라고 했어요. 에밀리 박사가 식품 검사가 항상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새로운 규칙을 설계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다고 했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저녁, 김 박사와 저는 그녀의 사무실에서 도시의 불빛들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그녀에게 말했어요. 당신 회사뿐만 아니라 한국 음식을 사랑하고 제 금지령으로 공격받았다고 느낀 모든 사람들에게요. 저희 나라들 사이에 더 나은 이해를 구축해야 한다고 했어요. 제 실수 때문에 돈을 잃은 덴마크의 모든 한국 식당 주인들을 생각했어요. 제가 그들의 전통 음식을 위험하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제 나라에서 환영받지 못한다고 느꼈을 한국 가족들을 생각했어요. 어떻게 이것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덴마크로 돌아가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하라고 했어요. 한국 음식이 올바르게 준비되었을 때 안전하고 훌륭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도우라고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집에 돌아가면 무엇을 말할지 이미 계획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짐을 싸면서 이 여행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코펜하겐으로 돌아오는 비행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여덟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착륙했을 때 제 조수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공항을 걸어가면서 언론이 난리가 났다고 말했어요. 모두가 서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싶어 한다고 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그들이 이것을 먼저 들을 자격이 있다고 말했어요. 그날 밤 잠을 잘 수 없었어요.
김 박사의 친절한 얼굴과 앙투안 셰프의 인내심 있는 설명들을 계속 생각했어요. 시장에 있던 한국 가족들과 그들이 아이들에게 음식에 대해 조심스럽게 가르치는 모습을 생각했어요. 만회해야 할 것이 너무 많았어요. 다음 날 오후 기자회견장에 들어갔을 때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방은 기자들과 한국 식당 주인들, 그리고 한국 음식을 사랑하는 덴마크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군중 속에서 환한 얼굴들을 볼 수 있었는데 그들을 탓할 수 없었어요. 마이크 앞에 서서 티비 카메라를 똑바로 보며 시작했어요. 매우 중요한 말씀을 드릴 게 있다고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제 자신의 두려움과 한국 문화에 대한 오해에 근거한 것이었다고 설명했어요. 몇몇 한국 식당 주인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봤고 몇 사람이 눈을 닫고 있었어요. 가짜 한국 음식에 대한 제 개인적인 나쁜 경험이 전문적인 판단을 흐리게 했다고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과 그들의 음식에 대해 불공정하고 부정확한 추정을 했다고 했어요. 깊이 죄송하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죄송하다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어요. 첫째라고 발표했어요. 덴마크는 즉시 한국 매운 라면 금지령을 해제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청중 중 일부가 미소를 짓기 시작했어요. 둘째, 저희는 한국 파트너들과 함께 사람들이 실제 생활에서 음식을 먹는 방식을 실제로 반영하는 새롭고 더 나은 검사 기준을 만들 것이라고 말했어요. 또 다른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다음 부분이 가장 무서웠어요. 셋째, 미래에 이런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 한국 덴마크 식품안전 파트너십을 설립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덴마크의 모든 한국 식당을 방문해서 직접 사과드릴 것이라고 말했어요. 청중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지만 저는 손을 들었어요. 한 가지 더 있다고 말했어요. 덴마크가 제가 잘못 비판했던 문화를 기념하기 위해 국제 한국 음식 축제를 개최할 것이라고 했어요. 이 실수를 함께 배우고 성장할 기회로 바꿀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곳에 참석하기 위해 서울에서 날아온 김소라 박사가 일어서서 미소를 지었어요. 토르센 씨의 사과를 받아들인다고 말했어요. 더 중요한 것은 더 나은 이해를 구축하기 위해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쁘다고 했어요. 박수가 방을 가득 채웠을 때 마치 어깨에서 거대한 무게가 벗겨진 것 같았어요. 그 후 몇 달 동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봤어요. 경찰이 덴마크에서 가짜 라면을 만들고 판매하던 범죄자들을 체포했어요. 가짜 라면에 대한 진실을 말할 용기를 보였던 웨이첸은 보상을 받았고 유럽 전역에서 식품 사기와 싸우는 일을 돕는 새로운 직업을 얻었어요. 마르쿠스 박사는 유럽연합이 매운 음식을 검사하는 새로운 과학적 기준을 채택하도록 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제 음식을 검사할 때 사람들이 실제로 먹는 방식으로 검사해요. 순수한 화학물질만 따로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요.
나오코 박사의 연구는 사람들이 다른 문화의 음식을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을 가르치는 교육 자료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어요. 이 가이드들은 수십 개 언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에서 사용되었어요. 앙투안 셰프는 한국 프랑스 퓨전 음식을 제공하는 아름다운 새 식당을 코펜하겐에 열었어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몇 주 전에 예약을 해야 했어요. 그는 서로 다른 문화들이 어떻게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모든 사람에게 보여줬어요. 하지만 제가 가장 자랑스러워한 것은 한국 음식 축제였어요. 그날이 왔을 때 수천 명의 덴마크 사람들이 티볼리 가든에 와서 정통 한국 요리를 맛보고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며 덴마크에 살고 있는 한국 가족들을 만났어요. 저는 하루 종일 축제에서 부스에서 부스로 이동하며 다양한 음식을 맛보고 사람들과 이야기했어요. 한순간 제 금지령 때문에 사업이 심하게 타격을 받았던 한국 식당 주인 박 씨가 운영하는 부스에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박 씨라고 그의 부스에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개인적으로 사과드려야 한다고 했어요. 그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미소를 지으며 김치국 한 그릇을 건네줬어요. 이것을 먹어보라고 영어로 말했어요. 덴마크 위안 음식처럼 순하지만 한국의 영혼이 담겨 있다고 설명했어요. 한 모금 마셨는데 따뜻하고 약간 톡 쏘는 맛이 제 입을 가득 채웠어요. 맛있고 위안이 되었는데 제가 한국 요리로 상상했던 무서운 음식과는 전혀 달랐어요. 이것은 훌륭하다고 그에게 말했어요. 식사를 나눌 때 이해를 나누는 것이라고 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가 절대적으로 옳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근처에 있던 기자가 저희 대화를 들었고 저에게 물어봤어요. 토르센 씨, 이 모든 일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이냐고 했어요. 잠시 생각했어요. 이 경험은 두려움과 오해가 실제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줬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선한 사람들이 함께 협력해서 진실을 찾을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줬다고 했어요. 그 다음 해에 걸쳐 덴마크의 모든 한국 식당을 방문하겠다는 약속을 지켰어요. 각각에서 새로운 요리를 맛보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배웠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게 된 것은 박 씨가 주었던 그 순한 김치국이었어요. 정말로 전통적인 덴마크 위안 음식을 떠올리게 했는데 단지 다른 맛이 날 뿐이었어요. 덴마크 마이너스 한국 식품안전 파트너십이 너무 성공적이어서 다른 나라들이 저희 모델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곧 많은 다른 나라들 사이에 비슷한 파트너십들이 형성되어 모두 문화적 차이를 존중하면서 음식이 안전하도록 보장하기 위해 함께 일했어요. 그리고 저는요? 덴마크에서 한국 음식의 가장 큰 지지자 중 하나가 되었어요. 젓가락 사용법도 제대로 배웠고 적당히 매운 음식을 아무 문제 없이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몇 년 후 젊은 식품검사관들이 저를 위해 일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항상 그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어요. 훈련 중에 기억하라고 말하곤 했어요. 저희 일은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지만 두려움이 저희를 불공정하게 만들도록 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한국 라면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덴마크 매장에 돌아왔고 이제 한국 음식 문화와 매운 음식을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을 설명하는 특별한 라벨이 붙어 있어요. 모든 패키지에는 점진적으로 매운맛 내성을 기르는 레시피와 팁이 담긴 작은 책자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패키지를 살 때마다 제가 어렵게 배운 중요한 진실을 상기시켜줘요. 때때로 저는 여전히 예전에 그 무서워했던 젊은 남자를 생각해요. 한 번의 나쁜 경험이 전체 문화의 음식에 대한 전체 관점을 형성하게 놔둔 사람을요. 김 박사와 모든 그 전문가들이 저에게 단지 화내는 대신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줬다는 것에 감사해요. 왜냐하면 결국 이 이야기는 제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줬거든요. 두려움 대신 호기심으로 미지의 것에 접근할 때 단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사람들과 문화들 사이의 다리를 건설하는 것이라는 걸요.